저희가 둘러볼 다음 구역은 바로 방산입니다. 방산 안에서 두 분의 선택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각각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현대로템 택해 주셨습니다. 현대로템도 오늘 시장에서 오르는 것 같던데요, 본부장님.
네, 일단 뭐 오르기는 하지만 여전히 박스권에 뭐 갇혀 있는 상황이라고 좀 바라보시는 편이 좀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여전히 뭐 방산 쪽에 대한 부분들은 뭐 올해도 여전히 뭐 성장 스토리는 굉장히 좀 좋았고요. 뭐 내년도 여전히 저는 성장 스토리는 살아 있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일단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성장 스토리는 여전히 내년은 유력하게 살아 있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4분기에도 지금 2차 폴란드에 대한 부분들이 1차 계약 물량 인도가 일단은 마무리가 될 것이라는 부분들이 지금 증권사 리포트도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는 부분들이 지금 주가에 대한 부분들을 이미 대부분 선 반영을 하고 있다라는 추측으로도 지금 대부분 좀 많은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 일단 이제 2차 인도 대수가 지금 내년에 한 31대, 2027년에 한 85대 정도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현대로템도 이미 지금 생산 일정을 감안을 했을 때도 4분기 이후에는 오히려 지금 K2 전차 생산과 수출이 지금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지금 회사 측에서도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소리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내년 같은 경우가 지금 K2 생산 대수가 지금 예상을 했던 것보다도 오히려 80대 가까이 늘어날 수가 있다는 소리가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죠. 그러면 결국 지금 주가에 대한 부분들은 오히려 지금 2차 폴란드에 대한 부분들의 계약 인도 대수에 대한 부분들을 선 반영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예상치를 만약에 상회를 했을 경우에는 아마 내년에 대한 성장 스토리를 프리미엄을 부여를 시켜줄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아랍이라든지 뭐 라틴 아메리카 쪽에서도 지금 신규 수출 지역 논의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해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국내 방산주들 같은 경우가 다른 국가들 대비해서 가장 좋은 부분들이 가격은 싼데 성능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제 가성비 측면으로 밀어붙이는 부분들이 워낙 메이커 쪽인 측면으로 좀 바라봤을 때는 인기 측면으로 좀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인데, 그런 부분들의 장점들을 내세울 수 있는 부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현대로템 입장에서는 결국 K2 쪽에 대한 부분들의 생산 물량 인도 대수는 꾸준하게 좀 증가를 시켜줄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좀 보고 있는 상황이고, 아마 지금 시기가 가면 갈수록 각국에서도 국방비 증액 예산은 계속해서 증가를 시켜줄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하게 되면 결국 국방비 증액을 계속해서 늘려 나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에 따른 결국 현대로템 입장에서도 생산 대수에 대한 부분들의 2차 뭐 계약이라든지 폴란드를 제외를 시키고 다른 국가들에 대한 부분들의 뭐 계약이라든지 이런 수주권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해서 신규 수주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뭐 주가도 오히려 그렇게 크게 빠지지 않는 모습들이 연출시켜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내년에 대한 부분들의 성장 스토리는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측면으로 바라볼 때는 지금의 박스권에서 충분히 신규 분들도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뭐 디펜스 부분 쪽도 워낙 잘 되고 있는 상황인데 반대로 레일 솔루션 쪽도 굉장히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주력인 방산 쪽도 지금 잘 되고 있는 상황에서 반대로 철도 사업까지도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다는 거죠. 최근 같은 경우도 지금 코레일 전동차 공급 계약까지도 체결을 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레일 솔루션까지도 지금 매출을 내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투트랙 쪽에 대한 부분들의 매출 성장 스토리를 내년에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2026년 전 세계적으로 방위비에 쏟는 돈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현대로템 또한 수혜를 기대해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우선 지금 주가 흐름 박스권이라고는 말씀 주셨는데 그렇다면 저희 목표가랑 손절가는 어디까지로 한번 잡아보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 목표가 같은 경우는 박스권을 돌파를 시켜줄 가능성을 저는 좀 열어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박스권 일단 돌파를 시켜준다 하게 되면은 첫 번째로는 21만 원대가 좀 관문인 것 같습니다. 21만 원대를 일단은 돌파를 시켜주는지 여부를 1차적으로 좀 체크를 하시는 편이 좀 맞지 않을까 싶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16만 원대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현대로템 목표가는 21만 원, 손절가는 16만 원 잡아드리겠습니다. 이권희 대표님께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택해 주셨어요. 어제 급등을 했고요. 오늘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예, 이제 이번 새 정부도 방산 쪽에 집중을 좀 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외교 성과를 좀 더 이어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 폴란드가 아예 우리나라에 그냥 홀딱 반한 것 같아요.
한 번 써보니까 너무 좋았던 거죠.
그렇죠. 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천무도 5조 6천억 규모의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공급 계약을 했는데, 천무가 뭐냐면 다련장 로켓이죠.
네.
예, 우리가 이제 다련장 화살도 만들었던 회사인데, 나라인데.
화살이요?
예, 예전에. 예, 그래서 세종대왕 때 만들었죠.
아, 네.
예, 비슷합니다. 한꺼번에 날아가는 거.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이 천무가 이제 공급된 것들 이제 이거 여기 지금 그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갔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사거리 한 80km짜리 유도 미사일인데 이거를 지금 폴란드 협력을 조금 더 강화하겠다. 그래서 유럽발 수출이 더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그동안 올라왔던 거는 이제 K9 자주포 관련돼서 이제 많이 이제 부각이 됐던 부분인데, 천무도 지금 굉장히 지금 잘 뭐 추가적인 성장 동력을 붙인 거죠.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는 뭐 투자 경고도 해제가 됐고 최근에, 그다음에 이제 달 착륙선 관련돼서 우주항공산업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예, 물론 이제 그 규모가 워낙 작기 때문에 아직은 이제 그걸로 뭐 주가가 많이 올라가기는 어렵습니다만 이제 이슈는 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지금 글로벌 재래식 무기들, 이제 전 세계적으로 재래식 무기들이 한동안 너무 전쟁이 없어서 예, 다들 이제 옛날 거 쓰고 있었어요.
네. 이제 슬슬 바꿀 때가 됐군요.
그래서 교체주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체코 같은 경우는 이제 예, 자주포 바꾸려고 우리 걸로 바꾸려고 하다가 예, 프랑스가 뭐라고 해서 프랑스 걸로 갖다가 주문했는데 예, 4년째 못 받고 있습니다.
네. 네. 헉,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우리나라는 납기가 또 장점인데.
4년 전에 주문했는데 이제 들어온다고.
와, 한참 걸리는 거 봤으니까 또 한국으로 시선이 갈 수도 있겠네요.
이제 한두 대씩 들어오고 있답니다. 예. 그래, 유럽 애들이 좀 너무 게으르죠. 예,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상황은 주변의 루마니아라든지 주로 이제 동유럽 국가들은 EU에 있는 독일과 프랑스의 눈치를 좀 보다가도 요즘에는 너희들 주문하면 너무 늦잖아. 이 핑계로 지금 또 이제 우리나라에 조금 러브콜을 보내고 있고, 무기 생산 능력이 우리가 분단 국가였기 때문에 생산 능력 자체가 좀 커요, capa가.
맞아요. 네.
예, 그동안 유럽들은 다 이제 방산 기업들이 망하기 직전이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해소가 되는 국면이라 이제 좀 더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관련해서는요, 천무라는 새로운 무기에 대한 기대감도 있겠고요. 우주항공 쪽이라든지 여러 가지 모멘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이 참 많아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저희 가격 전략 어떻게 가져갈까요, 대표님?
일단 뭐 전고점 부근인 110만 원을 일단 1차 목표가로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85만 원으로 이제 추세가 무너지는 구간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목표가는 110만 원, 그리고 손절가는 85만 원 설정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마지막 구역으로 바로 넘어가시죠. 저희가 둘러볼 세 번째 구역, 2026년 유망주입니다. 두 분께서는 어떤 종목 택해 주셨는지 확인해 볼까요? 두 분께서는 각각 알테오젠 그리고 뉴로메카 택해 주셨습니다. 우선 뉴로메카라고 한다면 CES도 코앞이고요, 본부장님.
네네. 일단 뭐 사실 뉴로메카 실적 측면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상당히 안 좋죠. 지금 상황에서는 뭐 사실 뭐 영업이익도 너무 안 좋은 상황이기도 하고요. 뭐 부채도 상당히 좀 많고요. 그렇다고 유보율이 그렇게 또 많은 기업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 실적 측면으로 바라보면 사실 이제 로봇 기업들이 사실 뭐 실적으로만 바라봤을 때 몇몇 좋은 기업들이 많이 없죠. 결국 로봇을 바라보는 측면 value 자체는 앞으로의 좀 성장성 측면으로 베팅을 해야 된다라는 측면인데, 그렇다 하게 되면 이제 뉴로메카에 대한 부분들의 사업성의 취지를 바라봤을 때는 오히려 올해보다도 내년에 대한 부분들의 기초 체력에 대한 베이스가 좀 굉장히 좀 크게 쌓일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좀 추측을 좀 해볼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일단 지금 계속해서 꾸준히 다수의 로봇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워낙 지금 주요 제품군이 지금 combination 제어기, 그 스마트 액추에이터 쪽인데 지금 현재도 언제든지 시장에 관심을 받을 가능성은 워낙 좀 높은 기업이다라고 좀 생각은 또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로메카가 지금 컨소시엄을 통해서도 이미 지금 휴머노이드 쪽에 대한 부분들의 구동의 핵심인 스마트 이 액추에이터에 대한 부분들의 내재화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준 직접 구동 방식의 고성능 액추에이터를 자체 개발을 하겠다라고 지금 밝힌 상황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핵심 부품 쪽에 대한 부분들의 value chain의 내재화를 지금 진행을 한다는 소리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원가 경쟁력도 이미 이제 확보가 될 가능성도 굉장히 좀 높고요. 그렇다게 되면 이제 서서히 수익성 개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보다는 내년에 대한 부분들의 수익성 개선을 우리는 충분히 미래 성장성으로 좀 베팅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으로 좀 바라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지금 로봇 자동화 분야 쪽에서도 이미 성과가 또 똑똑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인 분야 면에서 봤을 때는 로봇 쪽에 대한 부분들의 대형 프로젝트 쪽에서 다방면으로 뉴로메카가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측면으로 바라볼 때 올해보다 오히려 내년에 대한 부분들의 프리미엄이 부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지 않을까라는 추측으로 바라볼 때는 아마 내년 유망주로서는 좀 뉴로메카도 좀 유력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 뉴로메카 가격 전략은 어떻게 챙겨가 볼까요?
일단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좀 윗꼬리를 좀 크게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 좀 크게 남기고 좀 내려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뭐 매물을 소화를 시켜주고 내려오고 있는 것으로 좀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월봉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는 워낙 상단 value가 좀 많이 열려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4만 원대까지는 열려 있다라고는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다만 일단 1차적인 목표가를 제가 38,000원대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손절가는 23,000원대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뉴로메카 1차 목표가는 38,000원, 손절가는 23,000원 잡아드리겠습니다. 이건희 대표님께서는 알테오젠 오랜만에 가져와 주셨어요.
약간 뭐 리뷰 차원도 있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할로자임이 딴지 걸어가지고 많이 빠졌죠.
네,
예, 그 작년 11월 달에도 딴지를 걸더니 그때는 머크한테 걸고 이번에 머크랑 알테오젠 막 둘 다 이제 예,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남으려고 지금 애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뭐 열심히 노력해야죠, 할로자임 대표이사도.
네.
근데 일단 알테오젠은 지금 10개 회사 이상이 지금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MTA 계약을 체결하고, 한마디로 이제 내 약을 SC에 적용, 그러니까 알트비포라는 물질에 적용했을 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이걸 또 검증하고 나서 이제 계약이 체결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예전에는 이제 빅파마들이 갑이었는데 지금 이제 알테오젠이 갑이 됐어요. 네.
오, 상황이 역전됐네요.
그래서 좀 빨리 우리 거 좀 검토해줘라고 하는데, 아니 지금 앞에 거 검토하느냐고 바쁘니까 좀 기다려봐. 이렇게 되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옵션 계약이라는 걸 처음 보셨을 거예요, 아마 얼마 전에. 돈을 준대요, 갑자기 옵션 계약을 체결해서. 그리고 내년 안에 이제 그 기술 수출 본계약을 체결하겠다.
네.
이건 무슨 말이냐면 1년이나 검토를 해야 돼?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한마디로 뒤에 있던 순번에 있던 분들이 예, 앞으로 해달라고 돈 낸 겁니다.
아, 나 지금 줄 서고 있는데 앞에로 좀 끼워줘 이런 느낌이에요?
예. 우리가 이제 베트남 같은 데 가면은 돈 한 100불 쥐어주면 이제 한 50불 뭐 이렇게 쥐어주면, 예, 거의 공항 같은 애들한테 쥐어주면 예, 프리 패스로 나가죠.
네.
예, 그래서 그런 상품도 있습니다.
네네. 네.
예, 그런 것처럼 지금 알테오젠은 지금 돈 받고 지금 줄 세우고 있는 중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특허가 할로자임은 만료가 거의 다 돼가고 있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특허가 한참 남아있어요. 2049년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루라도 빨리 바꿔야 본인들이 이제 수익이 빨리 날 수 있죠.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과정들 때문에 지금 그렇게 해석을 엄민영 애널리스트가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반응이 시원찮아요. 그죠? 예, 그러면 오히려 이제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확인이 되면, 그리고 이제 기술수출이 내년에 한 건 나오면 아마 핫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예, 아주 예, 바겐 세일하고 있다. 위에서 지금 20% 지금 세일해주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럼 20% 할인으로 사시는 게 연말에 세일 많이 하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내년을 기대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년에 제가 적어도 3건에서 4건 정도는 나올 것 같다.
기술 이전 계약이요?
예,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SC 제형에 대한 이제 로열티를 수취하기 시작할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실적도 이제 계속 우상향하는 기조로 가고 코스피 이전 상장이라는 또 호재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이 내년에도 핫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목표가는 70만 원 말씀드리고요. 마음의 목표가는 100만 원인데 일단은 뭐 상반기 안에 70만 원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예, 손절가는 지금은 40만 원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테오젠 지금 바겐세일하고 있다 이렇게까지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선 목표가 70만 원 설정 드릴 텐데요. 우리 이권희 대표님 마음속에는 100만 원이라는 숫자도 남아있다는 점 체크해 두시죠. 손절가는 40만 원 보면서 대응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두 분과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